자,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계신입니다. 지금 시간이 장 끝난, 방금 끝난 4시 47분 되겠고요. 27분 되겠고, 오늘 이제 두 가지 정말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좋은 소식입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이 방금 장 끝나자마자 공시를 떼었는데 포드의 전기 상용차 배터리 대규모 공급이라는 뉴스입니다. 총 109기가와트고요. 10조 원 이상 추정인데 현재가로 1기가와트당 1,500억이거든요. 예, 그걸로 계산을 하면은 LG엔솔 영상 찍어드렸는데 최저 16.5조에서 최대 26.4조까지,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약 20조, 엄청나게 큰 계약입니다. 지금 LG엔솔의 영업이익 그 매출이 33조니까 매출의 거의 70% 되는 그런 큰 금액의 수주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외로 올라가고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고무적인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기존의 전기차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화제가 뭐죠? 화두가 자 AI 때문에 같이 크는 자 ESS가 있죠. 요거 말고도 지금 최근에 상용차 시장이 크고 있는데, 뭐 아시겠지만 상용차 같은 경우는 트럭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량이 많나 했더니 크기가 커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폴란드에 들어가는 물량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양극재는 주로 이제 포스코 퓨처엠의 단결정 양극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리튬은 대부분의 물량 90% 물량이 포스코 홀딩스의 리튬이 들어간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같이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퓨처엠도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장 끝나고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6년간 75기가와트, 자 5년간 34기가와트 이렇게 두 곳에서 나왔고요. 20조 수주인 만큼 지금 엄청나게 큰 지금 수주가 나온 거고, 그러니까 사실 이런 부분을 따지고 보면 냉정하게 우리가 지금 전기차 시장에 뭐 캐짐이 있다고 하더라도 성장을 하고 있고, 상용차 시장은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그다음에 ESS도 이제 시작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상 안 좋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리튬 가격도 지금 보시면 꾸준하게 좀 올라가고 있어요. 리튬도 최근에 제가 리튬 가격 말씀드렸지만, 근데 오늘 제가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그럼 왜 떨어졌냐? 오늘 보면 2차전지들 전반적으로 폭락했거든요. 보시면은 그냥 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하락했어요. 막 하락 VI 걸리고. 그래서 <clears throat> 물론 이유는 제가 알고는 있어요. 어떤 건 이유냐면은 이제 어제 나온 뉴스인데 미국 베팅 사이트에서 트럼프가 역전했다. 그래서 지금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5% 리드하던 해리스가 이제 역전을 해가지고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도박 사이트에서 54%로, 요걸로 이제 뭐 IRA 폐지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특히 이제 열받는 게 뭐냐면 기관들이 던졌어요. 기관들이. 오늘 수급 볼까요? 자, 기관들이 던졌죠. 외국인도 좀 던졌지만 특히 LG엔솔 대장주 기관 12.4조 던진 거 보세요. 이거 보고 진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특히 뭐 단타만 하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진짜 그러면 만약에 만에 하나 트럼프가 돼요. 그럼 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 석유협회 트럼프 IRA 폐지 반기. 아니, 기부금을 내는 본인들이 반대하고 있어. 본인들이. 자, 주지사하고 본인들이 반대하고 있어요. 후원사들이. 후원사가 어디예요? 후원사가. 자, 석유화학 쪽이잖아요. 무기, 방산 쪽. 자, 왜 반대하냐? 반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리튬하고 저탄소 산업에 이미 제가 얼마 전에 저기 태풍 피해로 허리케인 2개 피해로 2주 만에 327조 되다 보니까 얘네들도 아는 거죠. 이제 답이 없다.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본인들도 투자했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자, 투자자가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떤 미친 후보가 그걸 반대합니까? 그래서 뭐라 그래요? 공화당에서도 자기네 당에서도 뭐라 그랬냐? 도끼가 아닌 메스로. 그러니까 약간의 뭐 수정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없애는 거는 아예 안 된다. 애초에 안 되는 거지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투심만 안 좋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좋아지고 있는 와중에 투심만 안 좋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가 매수 기회가 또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짜증이 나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짜증이 나잖아요. 솔직히. 저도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크레이머 의원의 지역구는 셰일 유전으로 호황을 누리는 노스타코 주다. 아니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뭐 셰일 유전이면은 석유 재벌이잖아요. 석유 재벌들은 트럼프의 가장 큰 지지자로 트럼프 당선되면은 얘네가 뭐 3조씩 주니까 많은 정책을 시행하겠다. 근데 IRA는 반대한다. 그러면은 만에 하나 트럼프가 된더라도 반대를 하면 IRA가 뭐 축소되거나 이런 건 없잖아요. 약간 조정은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 다 과한 거죠. 더 열받는 게 뭐냐. 이놈의 공매도는 끝나지가 않아요. 저번에도 제가 공매도, 불법 공매도 나온 거 제가 발견해가지고 업틱룰로 막 때리는 거 발견했는데 지금 분명히 공매도 금지 구간인데 59,000주는 또 어디서 튀어나온 물량이어서 가뜩이나 지금 팔고 있는 것도 열받는데 오늘 보니까 또 나와요. 또 나왔어요. 또 나왔어. 자, 보시면은 또 공매도 5일간 3,900주. 계속 공매도가 나오는 거죠. 공매도 금지 기간인데. 그래서 이 신한 애들이 하는 꼬락서니 보면은 결국은 이 내용을 요약하면 뭐냐면 자꾸 이제 선물이나 이런 걸로 위에 보고 안 한 걸로 위에 보고 안 하고 자꾸 이제 선물로 장난치고 공매도 치고 하니까 도저히 제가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은 진짜 제가 웬만하면 제가 참는데 저 변호사한테 제가 상담해가지고 방법이 없냐 그랬더니 이제 국민신문고하고 개인정보가 있어서 조금 다시 패스할게요. 어쨌든 민원을 넣으면은 이렇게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로그인을 했었거든요. 나가니까 이제 나가진 건데 너무 열받아서 로그인 해놨어요. 그래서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는데 여기하고 또 뭐가 있냐면은 금감원 두 군데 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민원으로. 그래서 오늘은 너무 열받기 때문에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자, 참여 방법은 이거는 딱 그냥 많이도 안 할게요. 제가 100분만 되면은 이거 캡처해서 제가 떠가지고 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혼자 보내면은 별 효과가 없다고 해가지고 국민신문고하고 민원 신청이 있어요. 그다음에 금융감독원. 그래서 불법 공매도로 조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계속 불법 공매도 하고 뭐 LP라고 이제 물론 시장 조성자가 있긴 한데 너무 물량이 많고 얘네가 지금 컨트롤도 안 되고 뭐 무슨 2차전지 투자하는 게 뭐 죄인도 아니고 제가 웬만하면은 뭐 이런 거 안 하겠는데 이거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주주분들? 네, 포스코 주주분들이라면 진짜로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보내시기 바랍니다. 010-4881-6581로 포스코라고 주주 인증을 문자로 해주시면은 제가 캡처해가지고 첨부하도록 할게요. 국민신문고에 이제 캡처해서 첨부하는 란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개인정보가 있어서 튕겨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뭐 이거 드리면 이제 그냥 무료로 제가 받는 게 아니라 저희도 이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자분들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종목을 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9시 8분에 드렸습니다. 자, KC 종목 6,000원에 드렸고, SK텔레콤하고 양자 암호 개발, 요즘에 뭐 딥페이크나 이런 것들 많죠? 자, 그래서 AI가 발달할수록 그 어두운 면으로 반대로 범죄가, 사이버 범죄가 기승을 부리기 때문에 뭐예요, 이제는 반대로 보안이 전 세계적으로 화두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걸 드렸고요. 오늘 보안 관련주도 전부 다 올랐는데 KCS가 지금 상한가를 달성했네요. 보시면은 최저가는 아니지만 6,000원 눌림목에 종목을 드렸고요. 자, 12시에 상한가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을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간단합니다. 제가 이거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만 특별히 방을 만들고 좀 참여하시기 쉽게 일부러 아무 정보도 없이 매수 매도만 드리고 있어요. 매수 매도만. 그래서 아침에 보시고 8시 40분이나 9시에 보시고 그냥 매수 매도만 걸어 놓으시고 볼일 보시고 점심시간에 체결되면은 아, 수익 났구나 이렇게 하셔서 저희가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6개월 안에 만들어 드리고요. 자, 저희는 이제 방금 보셨지만 3일 내에 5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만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자세한 정보와 매수 매도 가격을 정확하게 명시해 드린다. 그냥 두리뭉실하게 주는 거 제일 싫어해서 그렇게 드리고요. 자, 오늘 드린 것도 보면 그냥 단순하게 제가 그냥 오늘 매도하세요 이게 아니라 9,000원 이상의 매도를 드렸어요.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보면 이게 공부도 되세요. 차트 공부도. 제가 어떤 걸 추천드리는지 보면, 자, 바닥에서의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 바닥에서의 매집을 보고 제가 드린 거니까 기술적으로 9,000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시면 저희의 목표가 3일 안에 50% 달성이 되겠죠. 자, 그래서 달성되는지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좋고, 달성되고 난서 문자 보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기존에 달성이 뭐 아시겠지만 10개 중에 8개가 달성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자, 그래서 3일 이내에 50% 갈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자세한 정보와 매수 매도 전망을 가격을 정확하게 명시해 드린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잠깐만 여셔가지고 일시정지 누르시고 010-4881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고. 그래서 지금 선착순 저희가 200분 모집하고 있고요. 예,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오늘 또 수익이 많이 나셨어요. 그래서 예수금 없는 분들 많으시죠? 요즘에 스트레스 많으신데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단타 종목 드리는 거는 무료 진행이니까 포스코 보내시고 보내주시고, 오늘은 꼭 보내주세요. 제가 웬만하면은 뭐 문자 보내달라 이런 말씀 안 드리는데, 이거는 제가 너무 열이 받아요. 너무 열이 받아. 아니, 이 새끼들이 이거를 공매도를 <laughs> 대놓고 불법 공매도를 뭐 이렇게 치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올라갈 수가. 어떻게 올라가요? 올라갈 만하면은 공매도 때리고, 올라갈 만하면 공매도 때리고. 아니, 수주가 이렇게 나오고, 아니 뻔한 거짓말을 이렇게 해대니까, 야, 진짜 이게 뭐 전쟁이에요, 전쟁. 그래서 이거는 일벌백계로 조사를 해가지고 불법적인 요소가 1이라도 있으면은 처벌을 해서 좀 원천 차단을 해야 되지 않나. 제 이름 걸고 이제 한 거니까, 예, 그렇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주주분들은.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나온 얘기가 상용차 부분이어서 결국은 이제 뭐예요? 아니, 전기차 부분도 지금 판매량이 9월 달에 86% 증가했고, 유럽에서. 팩트잖아요, 그거는. 뭐 누가 지어낼 수도 없고. 아니, 8.6%도 아니고. 그리고 리튬 가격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계단식으로. 그거는 제가 메타 사이트에서 확인시켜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ESS 성장 같은 경우는 워낙 많이 되는 거 뉴스에서 수도 없이 말씀드렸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뭐예요? 상용차까지. 그럼 결국은 이제 IRA 쪽만 리스크만 없어지면은, 그러니까 트럼프 되면 IRA 폐지된다는 그 새빨간 거짓말을 어떤 미친놈들이 계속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것만 없어지면은 주가는 반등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좀 눌림목이고요. 일단 개인적으로 15만, 36만 5천 원까지 온 거 조금 유감이긴 하고, 일단은 주봉이 좀 깨졌습니다. 일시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겠고, 그다음에 일봉상으로도 지금 20주선, 21선 깨졌기 때문에 살짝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다. 그래서 단타 지금 치시면서 조금 때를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매수 가격은 개인적으로는 요 자리 지금 보시면 좀 짧게 보시면 요 상승 초입, 그러니까 34만 2천 원까지 내려오시면 요 정도에서 매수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030년까지 이제 LG엔솔이 12월 말에 사료파공 배터리 대부분 대규모 납품을 하게 되면은 리튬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내년부터. 그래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리튬이 좀 좋을 거예요. 가격도 좋아지고 매출도 좋아지고. 그래서 내년 이제 두 달만 남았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자. 그래서 2030년까지 저희는 1,000만 원 향해서 백의종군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 들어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4881-6582, 제 개인 번호죠. 010-4881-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